함께 가야 할 사람
바람
바람 부는 날이면
바람을
막아주는 내 인생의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자, 유친, 유친 여러분들 용숙이 방에서 동반자죠. 자, 음, 뻥순이, 충원님. <laughs> 자, 오늘도 어, 긴 시간, 긴 시간, 저는 긴 시간이 아니죠. 용숙이 두 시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오늘도 시간 같이 한겠네요. 다음 곡 묻지 마세요 들으면서 종방할게요. 음. 다음 곡 묻지 마세요 들으면서 종방할게요. 당신은 오직 내 인생의 동반자, 사랑의 길을
함께 가야
할 사람,
바람
바람 부는 날이면. 자, 봉순띠 안전운전 하시고요.
바람을 막아주는
음, 오늘 수술한 뱅킬님 빨리 음, 회복하셔서 재활치료 받고 어, 얼른 퇴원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동반자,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나의 동반자. 유친 여러분들 동반자죠.
내 인생의 동반자,
어, 각자 채널 갖고 있으면서 서로서로 도와주고 따뜻한 책을 나눠주시고 따뜻한 방송 할 수 있도록 와주신 님들 고맙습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자, 뿅! <laughs> 자, 자, 묻지 마세요 하면서 종방합니다. 자, 충오빠 뿅! 오늘 어, 조금 있으면 퇴원하시, 퇴근하시겠네. 충오빠 고맙습니다. 자, 일하고 계시는 테는티, 어, 저 선오빠 고맙습니다. 뱅킬님 오늘 얼른 어, 얼른 어, 수술을 했으니까 잘, 어, 그거 뭐죠? 회복 빨리 돼서 음, 빠른 퇴원 바래요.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자, 뱅킬님, 선아님, 음, 동, 종호 김내님, 언주띠, 선오빠, 어, 언주띠, 테렌띠, 오리덕순띠, 자, 선유띠, 어, 나연띵구, 현아띵구, 어, 권익이 여러분이, 고수성님, 자, 미소띵구, 강자띠, 어, 도요맘, 어, 풀꽃띠, 어, 커피띠, 선정띠, 루비띠, 뽕순띠, 뽕순띠 안전운전 하세요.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충오빠, 길 간다. 천장에 계신 이진띠, 자, 자, 오후 시간, <laughs> 이제 저녁 시간 다 돼가죠. 오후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자, 맛 좀 드시고 오늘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자, 내일은 오전에 만나요. 용숙이 오늘, 어, 지피 교육받고 오느라고 오후, 오후 방송했는데요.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충오빠 깎고. 자, 대련 디 thank you. 충오빠, <laughs> 선오빠 고마워요. 뱅킬님 빨리 회복하시기 바래요. 음. 감자띠 어, 딸랭이 치과 잘 치료받고 잘 데리고 가요. 고마워요. 꽁수디는 안전운전하고요. 음. 용수 언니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마워요. 자, 미소친구도 고맙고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이 묻지 마세요. 내 나이 <laughs> 육십삼 층이다. 육십삼 층.
흘러간
아, 대련 아깝고
잘한 것도
없는데. 자, 감기 조심하세요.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예예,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아,
여기까지
왔는데 예, 예.
앞만 보고 왔는데
고맙습니다. 따랑합니다. 따랑합니다.
세월에 서러운
눈물.